님. 아, 여러분들 저 진짜 감동받았습니다. 잠시만. 제 친구들이 그래도 이해심은 있어요. 안 받아도 하는데, 내, 뭐냐, 어딨어. 내, 하는 내도 이해할게요.
하는 내도 이해할, 내도 이해할 건 안 줘도 된대.
아, 니. 아, 잘못했다. 니. 찍고 있거든요. 찍고 있는데. 감사해요. 감사해요. 진짜로. 아, 진짜 이렇게 조그마한 것도 제가 이분한테는 나눔 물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디가드가 돼주셔야죠. 응? 안 그러세요? 보디가드가 돼주셔야죠. 앞으로도 제, <gasps> 왜 거절해? 제 보디가드가 돼주세요. 아니에요. 안 주셔도 돼요. 잠시만. 너무 착한 분을 만났는데? 잠시만요. 잠시만. 지금 거래 중이어서. 아, 진짜 이렇게 착한 분을 만나다니. 이렇게 착한 분을 만나는 건 세상 처음에도 처음입니다. 제가 진짜로 이렇게 착한 분들을 만난 분들이 진짜로, 아, 착한 분들을 만나, 잘못했다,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잠시만. 님도 드릴게요.
구취하지 말라고 해, 대신.
자, 구치는 안 하시면 좋겠네요. 구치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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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하지 말아주세요. 하면은, 아, 나라면 이러겠다. 구취하면은 신고해요. 신고해요. 이러겠다.
자, 지또가 <laughs> 지또 그냥 금방 지은 이름 지또. 난 다또지롱. 이름이 참 쉽습니다. <gasps>
아니, 이제 안 받는다고 하면 안 돼. 구독한다고 남으면 이런 거 있잖아.
여러분들, 저 이제 다음, 진짜로 이번에는 구독하셔도 안 받으니까.
보디가드 된다.
자, 일단 이거 꼬막이고요. 제가 진짜로 이제 촬영 끝이 나게 할게요.
다또님.
그럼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 다음부터는 제가 메시지도, 네, 잠시만요. 자, 제가 이제부터는 구독해도 자기 마음이니까 성실한 구독자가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구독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구독을 해도 이제부터는 안 줄 거니까 알아서 하시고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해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해요. 구치는 노노노노. 그럼 안녕.